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아니 이거 쓰면은 육요술 쓰면 돼요. 구나무는 근데 쓰레기야. 나무정령 챔피언들이 너무 쓰레기라 구요술이 더 좋아. 근데 이미 선발자가 나무정령이라 좀 그렇긴 하네. 뒤집개 존버하고 그 다음 연운부터 먹자. 이제 여기서 올인 간다. 레벨 6대 돈 얼마까지 써야 되냐고요? 이렇게 조합 어느 정도 나올 때까지 써야 돼요. 육나무 나왔으니까 좀 살살 맞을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딱 쓰면 돼요. 가장 센 덱은 value deck이야. 요대 이성 있는 애가 이겨요. 이러다가 이제 육요술 알이 나오면은 육요술로 바꿔주면 돼요. 내리고. 오케이? 존나 쉽죠? 쟤네들 상대로 이기면서 가면 돼. 육나무는 별로 안 좋은 게 이게 지속시간이 걸려. 근데 육요술은 바로 터져서 육요술이 더 좋아요, 여러분. 저 한 이거 2억 번 말했으니까 이제 육요술이 더 좋은 이유 알겠죠, 여러분? 오케이? Let's go. 3원짜리 연운 유미 Good! 오케이. 우리 놀자. 업찍고 7렙 때 돌릴게요. BF! Nice! 베이가 2성까지만. 그 다음 50킵. 여기까지. 아, 애니가 아직 2성 아니네? 더 돌리긴 해야겠다. 이거 티모 궁이 오히려 좋은 게 마나 계속 치워줘. 무한궁이야. 얘네 딜이 없네, 얘 째가지고. 오케이! 아, 근데 애쉬 쓰는 애들 너무 많아서 애쉬가 뜰라나? 그게 문제인데. 이지보다 애쉬 찾기가 요즘 더 힘들어. 운영덱 요즘 다 애쉬잖아. 음전자 이온이라 먹을만하고. 깔끔하게 연운 먹고. 요술 빼면 안 돼. 요술 있어야 돼요. 최소 받으면서 해야 돼. 원커 만나더라도 받는 게 훨씬 좋아요. 3요술. 왜냐면은 궁을 한 번씩밖에 안 쓰면은 잡는데 2억 5천만 년 걸리거든요. 이거는 넣어놓고 이거를 정손으로 만들지 이걸로 뺄지는 좀 고민할게요. 둘 중 하나 쓸 거니까 일단 이렇게 냅두고, 만약에 뒤집개 쓰임처가 없으면 요술사로 바꿀게요. 그럼 육나무 육요술로 갈게요. 육나 육유. 이런 애들이 잡기가 좀 빡세. 짜오 피바라기에 정손이면은 치감이 없어가지고 잡기 좀 빡세. CC 계속 걸어줘야 되는데 CC 걸마 애들 다 뒤졌어.
아무리 짜오라도 이걸 버티겠어? 그렇지. 눈은 깨물기 나이스. 이거 고정들이라 좋습니다. 오케이. 정손은 만든 다음에 하나 나오네. 6요술 6나무로 갈게요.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아니, 삼성작 여기서 하게요. 덱이 이렇게 나와서. 자, 지크가 낫겠다. 이즈롯보다. 곡궁 박지 말걸. 이건 나 실수. 이즈로 탈라다가 안 박을걸 약간 이러면서 지크로 만들었어요. 삼성에다가 룰루 지크면은 궁 빨리빨리 많이 걸어줘가지고 겹치면 삼성작 안 하는 거 아니고 삼성을 보는데 일단 8렙에 조합이 나와서 8렙 때 reroll 하려고 8렙 reroll로 갔어요. 애쉬는 안 쓰고 딱히.
여우를 따라오라고!
자, 나미가 낫다. 릴리아로 바꿔주면 되고 있다가 룰루 두 마리 나왔는데 안 나오네. 팔자.
바다여 덮쳐라!
릴리아가 더 좋으니까. 나미 아무리 좋아봤자 1코라서 한계가 와서 나중에 릴리아로 바꿔주면 됩니다. 존나 쉽죠? 요네궁에 버텼다. 나이스. 이거 요네 이성이 개빡센데 요네 이성이 총검이 없어서 다행이다. Good shot. 베이가도 풀템에다 6나무 6요술이면은 말도 안 되는 효율이 나와서 서풍컨하기 귀찮다. 본캐였으면 서풍 먹었는데 서풍컨하기 너무 귀찮네요.
고통이 기다린다. 여우를
고통이 기다린다.
<laughs> 내가 하는 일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3-2 선받자 못 받아 6요술 마인드로 해도 되고, 그니까 베이가랑 애니랑 룰루 이렇게 3개 중에 2개 이성 찍는다는 마인드로 하시면 돼요. 조합이 완성 안 되더라도. 여기 이즈가 이성이 나와서 저렇게 간 거구나. 이즈궁 우리 거 잘 들어갔고. 아, 공속 너무 느려졌다. 이즈리얼 이거 안 죽어? 그 죽였고. 해치웠나? 한 명 보내고 일단은 순방은 했네요. 저기 카타리나 이기려면은 내가 볼 때는 무조건 삼성작 하고 카타리나 궁 버티면서 맞아서 싸워야 되거든?
달의 축복이야.
놀자.
하. 이거 어차피 한 번에 안 죽으니까 한 턴만 더 짤게요. 와, 이거 다 뽑으려면 좀 빡세다. 이거 한 턴만 더 짤게요. 어차피 20 안 달아서 바로. 아, 달긴 달 수 있는데 막 달 정도의 내가 그런 스펙이 아니잖아. 눈을 옆으로 내려서 제드가 공격 못하게 막아줘야겠다. 이거 서풍에 띄우고 하니까 지롯에 안 걸렸네. 빨간맛 떴으면 이겼겠는데? 어, 나이스! 이겼다! GG! 이거 인피 룰루 주고 싶은데 이러면 6요술 정도 되면은 아리도 딜량 2위 정도 나오기 때문에 요술 이즈리얼이 진짜 좋아. 일성이어도 진짜 압도적이야. 이즈리얼 보고 깜짝 놀랐네. 얘는 심지어 딜도 넣고 이거 피흡도 시켜주잖아. 이게 개사기야. 이제 여기서 한번 세게 지면은 죽기 때문에 올인을 칠게요. 안 나와도.
누가 먼저 맞을래?
룰루 나왔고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애니가 안 나오네. 뭐 일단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reroll이라고 볼 수 있죠. 인피 주고 밑에다 놓을게요. 제드한테만 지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서. 근데 카타리나 하긴 한데 이거 좀 늦게 들고 육나무 터지고 하면 이길만 하거든요. 이거 안 죽어서 한 방에 피흡하면서. 아! 삼성 카타는 다르네. 아, 서풍 오케이. Thank you. 스펙 up. 여기 아까 제가 이겼죠? 요네. 아까 베이가 이성인데도 이기고 요네 궁 씹혔죠? 그냥 무조건 이겼다. 애쉬 궁 제대로, 아, 그니까 이주궁도 여기로 잘 들어갔고 무조건 이겼다. 요네 궁 씹혀서 이 사람 빡쳤다. 나 억울하면 어떡해. 어? 억울하면 어떡해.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었는데 개발자가. 어떡하는! 들어가시고요. 아, 마재 죽었네? 제드랑 배치 잘해볼게요 이러면. 아니 이게 앞배치 하고 싶어도 짜오나 이런 게 찌르는 게 좀 빡세거든? 근데 앞배치 해야겠다. 아니면은 박스를 칠까? 베이가 안 떠서 다행이다. 오케이, 이제 커져라라. 제드 막타 좀 쳐. 그렇지, 이겼고.
잘 시간.
일단 이번 턴 이겼고. 그렇지. 오케이. 애니 삼성 나오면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서풍에만 안 뜨고 하면? 까비. 이집 해요? 팔자! 저거 기다릴 만큼 지금 내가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야. 좀 빨리 쓰게 하자.
딱 걸렸죠? 주로도 안 맞았냐? 됐다. 근데 이즈리얼 궁으로 공속 존나 느려졌고. 나이스. 아! 아지르 궁 쉣! 와, 아지르 궁 what the fuck! 이게 안 죽어? 어! 슛될 뻔했다. 아! 한 번만 더 이기면 끝난다. 그렇지! 애니 삽사! 이거디! 총검 애니 주자. 애니 안 죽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지 뭐. 얼심? 얼심, 오케이. 니코 나이스! 릴리아나 이제 하나만 깔끔하게 가보자. 빨리 돌리고 서풍 배치 보자. 안 나오면은 그냥 서풍 배치나 보자. 이제 나이스! 이겼다. Spec up! 여기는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 위치상? 여긴 그나마 가능성이 이즈다. 이즈 뛰었네. 와, 씨발! 괜히 여기다 나와가지고! 야! 쟤한테 타겟팅 됐어! 이즈리얼! 제발 이즈리얼! 쟤도 잡아줘! 보여줘, 한전드! 보여줘, 한전드! 이즈 엔딩! 이즈리얼도 요술사의 왕입니다. 이즈 엔딩! 와! 한전드 캐리해줘, 나이스! 깔끔하게. 육나무 정령 육류술로 깔끔하게 결투가 돼도 컷! 나이스! 좋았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이즈 엔딩. 와, 살았다. 육나무 육요술이라 이즈도 세.